여러분, 오늘도 막혔죠? 제가 시원하게 뚫어드릴게요. 여기는 시설뚫어뻥입니다. 오늘은 시청자 한 분이 보내주신 경기도에 위치한 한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벌어진 사건을 전해드립니다. 욕설 한마디가 모든 걸 무너뜨린 믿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전기과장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. 이곳에서 제가 직접 겪은 정말 씁쓸한 현실을 제보드립니다. 문제는 사소한 데서 시작됐습니다. 관리사무소 경리주임께 한 동대표가 다짜고짜 욕설을 퍼부었습니다. 싸가지가 없다, 이딴 식으로 일할 거면 당장 나가라는 식의 막말이었죠. 그 자리에 있던 경리주임은 15년 넘게 근무하신 분인데도 그 자리에서 말 한마디 못하고 얼어붙으셨습니다. 조용히 사무실 나간 그분은 결국 그날 사직서를 내고 퇴근하셨습니다. 이 장면을 본 관리소장님이 그 동대표에게 조심스럽게 항의했습니다. 아무리 그래도 직원에게 욕설은 지나치십니다. 하지만 돌아온 건 사과가 아닌 내가 안 나섰으면 이런 식으로 돌아갔겠냐는 비아냥이었습니다. 소장님도 그 다음 날 조용히 사직서를 올리셨습니다. 그리고 저도 많이 고민하다 결국 퇴사를 결심했습니다. 그날 이후 경리주임, 소장, 기사 모두 떠났습니다. 욕설 하나, 무시 한마디가 이렇게 사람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걸 그날 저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. 한 명이 떠난 자리를 채우는 건 시간 문제일지 몰라도 신뢰가 무너진 조직은 회복이 어렵습니다. 저 역시 자존심이 상하고 무기력해졌습니다. 이 바닥이 이렇다면 언젠가 나도 저런 취급받겠지. 그런 생각이 자꾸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떠났습니다. 이건 단순한 다툼이나 직장 내 갈등이 아닙니다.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결국 조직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. 혹시 여러분도 시설관리 현장에서 비슷한 일 겪으신 적 있나요? 실명 필요 없습니다. 댓글이나 메일로 사연 제보해 주세요. 여러분의 이야기 제가 영상으로 시원하게 뻥 터뜨려 드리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해 뻥. 막힌 이야기 오늘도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다음 민원도 뻥 터뜨리러 다시 오겠습니다. 여기는 시설뚫어뻥이었습니다.